안녕하세요. 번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우이동 둘레길 인접한 역 삼 분 거리에 있는 빌라 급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여기는 공주가가 일억 미만이에요. 그래서 어, 투자용으로도 너무 좋지만 실거주용으로도 되게 좋은 어, 그런 빌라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가가 일억 사천만 원이에요. 어, 매매가가 일억 사천만 원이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어, 여기가 등기상 전용이 사십사 점 삼사 제곱미터고 공급이 사십팔 점 일 제곱미터예요. 대지 지분은 큰 편입니다. 주변 빌라 비슷한 조건의 빌라에 비해서 대지 지분도 큰 편이고 내부가 아주 깔끔해서 그냥 바로 거주하셔도 될 정도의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싱크대도 한번 교체된 싱크대이기 때문에 깔끔하고요. 그리고 앞에 건물 앞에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들이 넉넉하게 여러 대 될 수 있는 어, 그런 자리가 확보되어 있어서 어, 주차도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빌라 물건이에요. 그리고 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방 두 개, 큰 방 하나, 그리고 작은 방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실 하나, 거실 겸 주방. 거실 겸 주방이 굉장히 넉넉해요. 식탁 놓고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하나 있고요. 어, 굉장히 채광이 좋아요. 해가 쫙 잘 들어오는 어, 그런 빌라고 공기 좋고 조용한 그런 건강도 지킬 수 있는 조용한 위치에 있고 다 북한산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일단 공기는 너무너무 좋은 그런 지역이에요. 선호하는 지역이고 어, 주차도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요 빌라 어, 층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층수도 좋기 때문에 어, 그 어르신들 살기에도 좋고 어, 공기 좋은 곳에서 살고자 하는 중장년층 분들한테도 어, 추천해드리는 그런 빌라 매매 물건이고 내부가 깔끔하기 때문에 음, 바로 거주하셔도 되는 컨디션이에요. 자, 이 빌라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번다 부동산으로 접수하셔서 현장 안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